신앙생활하면서 제일 힘든 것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가 여러분 부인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부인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부인한다는 것은요, 이미 부인하고 있다는 것까지도 잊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왜 주님께서는 너를 부인하라고 했냐면, 우리는 살아가면서 나를 인정하고 받고 싶어요. 그게 우리가 아닙니까? 근데 너를 부인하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 존재감이 무너진다는 것은 살 의욕이 없는 겁니다. 우리는 내 존재감 하나를 붙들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남이 나 무시하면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대답은 집에 가서 하세요. 남이 나 높여주면 기분 좋지만 낮추면 그 나의 존재감 자체를 부인해버리는 거예요. 분지부인. 사도 바울이 왜 위대한 종이냐면요, 사도 바울은 날마다 자기를 부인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언젠가는 이 믿음의 그 걸음을 하루라도 걷고 주 앞에 서십시오. 내가 완전히 부인되어서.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쓴 책이 있습니다. 책 제목이 올인이라는 책입니다. 올인. 올인. 여러분 올인이 아지요? 완전히 그게 딱 마음 빠지는 거예요. 올인이다. 올인인데. 지금 시중에 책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책의 내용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분은 백만장자의 꿈을 안고 미국으로 건너갔습니다. 미국에서 대학을 나왔어요. 근데 자기 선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회 가면 커피도 있고 공짜로 주고 다가도 있고 예쁜 처녀들이 많다. 예쁜 자매들이 있다. 이 말을 듣는 순간에 아우, 한번 가보자 하고 나갔는데, 나가서 말씀을 딱 듣는 순간에 이 성경이 정말 진짜라면 내가 예수 믿어볼 이유가 있다. 그리고 그가 요한복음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을 공부하다 보니까 마침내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안 되는 코너까지 갔습니다. 야, 이건 웬 답이 없구나. 그래가지고 뒤늦게 신학교를 들어가고 이제 올인해야 되겠다. 내 인생은 이거 다 백만장자가 아니야. 그리고 목사가 됐어요. 이제 그분의 고백이죠.
그리고 그는 가는마다 외치는 거예요. 세상과 하나님 두 군데다 발을 올려놓지 말고 때를 따라 적당히 무게중심 옮기며 사는 삶을 살지 말고 올인하라. 이렇게 이분이 외쳤어. 근데 어느 날 한 집회에 참석을 했어요. 한 집회. 그 집회 목사님이 목사님인 헌신을 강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 헌신해야지. 근데 그 마음속에 딱 들려오는 음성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기도 부인할 수 없는 음성이요. 너도, 너도. 그래서 그가 그게 딱 들려 마음이 느껴오자 당혹감과 막 짜증이 났습니다. 아니, 그래서 이제 속으로 자기가 얘기했죠. 이제 백만장자도 난 포기했어요. 내가 지금 남아있는 것은 신학 도서 몇 권과 옷가지 몇 개, 친구방에 얹혀 사는 것밖에 없는데 뭘 더 헌신하라는 겁니까? 그때 들려오는 음성이 있었습니다. 너에게 내가 뭘 달라는 게 아니야. 난 너를 원한다는 겁니다. 너가 지금까지 믿는 것은 너를 드리는 것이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야. 난 너 자신을 완전히 헌신하라. 그래서 그가 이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주님, 저는 여기 있습니다. 내린 결론이요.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언제 여러분이 주님의 것입니까? 필요할 때 나는 주님 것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나는 여전히 납니다. 그것이 제가 날마다 싸워야 할 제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저도 부인했다고 했지만 날마다 나를 인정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24절에 누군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이 말씀이요. 누가복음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요. 제자들이 아니고 무리들에게 말씀이에요. 무리들에게. 제자들만 아니고 오히려 더 강조했습니다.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라오라 했지만은 무리들에게는요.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 날마다. 그게 하나를 더 강조했습니다. 날마다.
매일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엄청난 고통이 따라온다는 겁니다. 우리 십자가 말을 너무 쉽게 말하지만 여러분, 십자가는요, 내가 내 정신 잃을 만큼의 고통이에요. 십자가 고통이. 우리는 십자가를 너무 가볍게 생각해요. 여러분, 오늘 기독교인들이요, 안다고요? 진짜 목사 일 하려면요, 진짜 목사 매일 죽는 겁니다. 매일 죽는 겁니다. 만약 매일 안 죽었다면 그는 목사를 제대로 안 하는 겁니다. 수없이 내가 죽을 일들이 매일 생기는 거예요. 매일. 나 자신을 죽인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 그걸 내가 느꼈어요. 지금 제가 예배를 이렇게 인도하지만요, 우리 교회에서 저에 대해서 수없는 많은 도전이 있습니다. 말을 하지 않지만요. 너무너무 견디기 어려워요. 말은 하지 않지만 펑펑 울고 싶을 만큼 힘들 때가 있어요. 말은 하지 않지만. 그건 이유가 간단합니다. 나를 부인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나를 부인하면 간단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여러분, 입이 있다고 막 이야기하지 마세요. 베드로전서 5장 3절 보니까 맡겨온 자에게 주장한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본이 참 어려운 겁니다. 양무리의 본이 되라. 여러분, 정말 누구에게 본이 되라 보다도 제가 본이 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생각해요. 제가 본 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분이 과거에 자기를 내놨다고 생각했는데 주님은 그가 원했던 자기를 돌아보니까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인정받고 싶은 것, 자기 자랑, 이게 그 안에 있었다는 거죠. 자기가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과 주장과 욕심을 다 포기하라는 겁니다. 얼마나 이게 어려운 겁니까? 얼마나. 그래서 저는 간단한 내용이지만요, 신앙의 정점이 뭐냐? 우리는 교회 나와서 일을 맡아갈수록 자기 목소리가 커져요. 내가 힘들도록 끌어안고 가야지.
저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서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특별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제자들 베드로 보고 사탄아 물러가라 이랬으면요, 예수님 제가 왜 사탄입니까? 이렇게 <laughs> 됐다면 예수님과 제자들은 다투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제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여도 막 위에서 불을 내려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 멸하려 하시니까 할 때 예수님이 꾸짖다 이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말을 해도 그에 대해서요 반발을 하지 않았다는 거 보십시오. 성경에 보십시오. 어떤 말 해도. 그 제자들은요, 야, 여러분 누가 내게 어떤 말을 할 때 반발하지 않으면요, 그것은 가리키는 것과 꾸짖음 받는 거예요. 반발하는 거 아닙니까? 그건 싸우는 거예요. 싸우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사탄이라는 소리까지 해도 아, 이거 할 말이 할 수 있잖아요. 왜 제가 사탄입니까? 왜 제가? 근데 베드로가 딱 거기서 그 말씀하는데 딱 다 들어요. 아, 완전히 자기를 부인하지 못했지만 자기 부인하는 단계에 들어가 있구나. 여러분, 우리 교회가요, 목사부터 목소리가 커지면 안 됩니다. 정말이에요. 다 자기를 부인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자기를 부인하게. 이게 신앙생활에 제일 힘든 거예요. 여러분, 하고 싶은 말 얼마나 많아요. 한 번은 서울의 어떤 큰 교회인데 장로님 쭉 앉아가지고 강의를 하는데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우리 의견이 있으면 내보십시오. 이랬더니요, 신임 장로가 된 사람이요, 목사님 하고 자기 의견을 주장하려고 딱 하는데요, 뒤에 원로 장로가요, 엉덩이를 손가락으로 찔렀어요. 이렇게 딱 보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회의가 딱, 그런 순간에 이분이 존경스러운 분이니까 말하지 못하고 가만히 앉아있다가 끝났습니다. 다 끝나고 나니까 그 장로가 불렀습니다. 우리는 입이 있어서 말 못해서 못하는 거 아닌지 하고, 차이가 있다, 차이가. 목사님이 한 게 정말 문제가 있으면 따라야 한다. 그거부터 먼저 배워, 그거부터. 그럴 때 이 장로님이 네, 알겠습니다. 이게 선배들이 아주 좋은, 그러니까 그 교회가 그런 교회가 복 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부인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지금 우리는요, 교회 안에서 정말 일꾼들은요, 목소리 높이는 게 아니고 본을 보이는 겁니다. 본. 이게 가능. 그거 주고 누가요? 제부터 제가 보여야 될 사람이에요. 제가. 그래서 오늘 이 올인은 쓴 이분이요, 꺾였어요. 주님이 원하신 것이 뭐냐? 너다는 겁니다. 너. 주님 원하신 것도 우리가 일 못해서 주님이 우리가 도와달라는 게 아니고, 나는 너가 부인하면 그 다음에 너 속에 나오는 너의 실제 모습은 내가 나온다는 겁니다. 내가. 제가 이 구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젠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믿는다는 말은요, 그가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한꺼번에 다 내리기가 좀 그렇다면요, 조금씩 내리십시다. 그 내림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기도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염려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속상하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걸 기도 자리에 내려놓으십시오. 우리를 부인할 수 있는 것은요, 기도 없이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제가 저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기도에서 나오는 걸 알았습니다. 기도 나온 여러분 정말 잘 나오셨습니다. 기도로 여러분을 다스리면요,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실 줄 믿습니다. 염려, 걱정, 불안, 두려움, 그 어떤 것도 지금 기도할 분들이 기도 못 나오며 기도자리에 앉아도 진짜로 기도할 내용을 기도 못할 게 많습니다. 오늘 다 주님의 손에 맡긴데 중요한 기도가 나를 부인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주님 원하시는 것은 누구냐? 바로 나 자신입니다.